두 선수의 말씀을 드리면 손연희 선수는 현재 이번 대회 개인전 일 위, 개인 종합 삼 위,
네, 여자 마스터즈 준결승 일 경기
네.
그리고 이영승 선수는 개인 종합 이 위를
손연희 선수지요.
이 선수죠.
기록할 정도로 두 선수의 페이스가 지금 정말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루키와 뭐 베테랑 선수의, 예, 루키라고 하기는 조금, 네, 지, 시간이 지났지만은 그래도 기대 좋아, 네, 베테랑 선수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죠.
조영선 선수 남편이 등장했습니다.
네, 남편 조영순 선수, 조영선 선수가 지금 보이고 있죠.
음, 이제 손연희 선수의 남편인 조영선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네, 손연희, 네, 조영선 선수.
둘 다 이제 국가대표를 겪으면서 맹활약을
네.
이영승 선수입니다.
했던 부부기도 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동반 마스터즈 우승을 할 정도로 또 실력이 출중한 선수들입니다. 네, 지금 실업연맹 또 황영호 회장님께서 선수들하고 또, 예, 담소를 나누고 있네요.
예.
네. 거기에 맞선 또 제이 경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이 경기는 같은 팀 평택시청 소속의 손예린 선수와 양다솜 선수가, 예, 제이 경기를, 예, 하겠습니다.
손예린, 양다솜, 이영승, 손연희.
네. 어, 이 손예린과 양다솜의 매치가 또 굉장히 재밌는 게 둘 다 평택시청 소속의 같은 팀 선수기도
평택시청 선수들이 두 명이나 올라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하고요. 둘 다 또 좌투에다가 이 두 선수가 나란히 이 인조로 출전을 해서 금메달을 땄어요.
네, 그렇습니다. 금메달 썼어요. 지금 평택시청 선수들이 이번 대회에서 압도적 경기력을 보이고 있어요.
예.
네, 손예린 선수 또 개인종합도 우승을 했고, 또 평택시청 팀이 또 오인조 우승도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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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제 오 인조 우승을 했었죠. 오늘은 과연 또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잠시 후 이 경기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일 경기 이영승 선수와 손연희 선수의 대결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또 대전광역시청 선수들이 손연희 선수를 응원하는
네, 맞습니다.
문구를 또 들고
네, 지금, 네, 지금 남자 선수들이 끝난 다음에 레인 정비를 끝내고, 예, 지금 시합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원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예.
네, 선수 소개. 이영승 선수 또 환하게 웃고 있네요. 여유가 좀 있는데요.
자, 선수 소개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곡성군청의 강대현 감독 소개되고 있습니다.
곡성군청의 강대현 감독 그리고 이영승 선수입니다.
네.
예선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대현 감독님 또, 예, 국가대표 또 감독으로 총감독으로도 또, 예, 많은 성과를 냈었고요.
이영승 선수 예선 이 위, 개인전에서 예선 일 위를 했었죠.
네. 네, 김,
권태일 감독입니다.
이에 맞서는
네.
손연희 선수 예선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
대전광역시청의 권태일 감독 그리고 손연희 선수입니다.
손연희 선수.
예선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영선 선수도 어, 개인 종합에서 뒷심을 발휘해서 김준영 선수와 어, 박차고 올라왔었는데 마스터전에서는 좋은 결과가 없었습니다.
네, 조영선 선수, 손연희 선수 남편. 네. 지금 볼링에 유튜버로서 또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볼링 홍보에 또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영선 선수.
<clears throat>
스물여덟 살의 이영승 선수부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이제 배도 고프네요. 간간히 간식도 먹어가면서 중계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와 십팔 년도 국가대표를 겪었던 이영승 선수.
네, 아시안게임 메달도 있죠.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
네, 첫 번째
네,
출발.
손 이영승 선수.
스트라이크로 시작합니다.
이영승 출발이 좋습니다.
네.
우선 후배가 먼저 강하게 선제 공격을 가했는데요.
네.
손연희 선수는 어떻게 맞대응을 할까요?
음. 근데 마스터즈 경기나 뭐 큰 경기에서 워낙 또, 예, 좋은 성적을 많이 거뒀기 때문에요. 네, 안정감님 골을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로 맞대응을 펼칩니다.
네.
손연희.
스트라이크.
뭐 마스터즈 경험, 뭐 티제이 경험, 파이널 경험 또 많은 선수죠.
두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이번 대회 확실히 페이스가 좋은 두 선수답게 첫 번째 프레임부터 스트라이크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에보다 스-, 스피드는 조금 줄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제 앵글이나 회전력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영승 선수.
이영승의 두 번째 투구.
어, 헤드핀을 못 맞췄어요.
약했죠.
제대로.
세 핀이 남았습니다.
네. 지금 릴리즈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릴리즈 타이밍이 안 좋으면은 본인의 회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렇게 끝에서 이제 앵글이 변하거든요.
이재희 위원이 릴리즈 타이밍이 좋지 않아서 회전력이 떨어졌다, 이렇게 분석을 해주네요.
이번엔 조금 약하게 투구가 됐던 이영승 선수.
네, 그렇습니다.
이영승 선수가 아대를 끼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탈아대 볼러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어떤 변화들 중에 하나가 그런 것 아닌가
이영승
이영승.
<clears throat> 싶습니다.
네, 스플릿 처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아대 볼러에 비해서 릴리즈 타임 때 어떤 일관성이 조금 떨어지게 되는 뭐 미세한 손목 힘의 변화라든가 그런 로테이션의 변화, cupping 동작, 또 뭐 이런 거에서
볼링 에임이라는 게 에임 변화에 의해서도 앵글이 변하지만은 내가 릴리즈를 하고 타이밍이 안 맞고 릴리즈 포인트가 안 맞았을 때 회전 방향이나 이제 회전수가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또 내가 의도하지 않는, 내가 평상시에 구사하지 않는 앵글이 나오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오는
이 탈아대 볼러들의 에, 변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두 번째 프레임에서 구 점밖에 기록하지 못하게 된 이영승.
하여간
손연희에게 기회가 왔어요.
스페어 처리 못하면서 손연희 선수에게 유리한 상황이 됐습니다.
손연희의 두 번째 투구.
조금 두껍지 않았나
네.
스트라이크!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싶었는데 그래도 꽉 차게 들어가네요.
역시 손연희란 말이, 네, 나올 수밖에 없네요.
네, 엄지척을 보이네요.
네.
이 프레임에서 확실하게 점수차를 벌리고 가는 손연희.
네.
꽉 차게 들어가는군요.
손연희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동시에 조영 선수 남편이 최고라는 엄지를, 예, 세우면서 최고라고, 예, 칭찬을 해주네요.
조영선 선수 옆에 있던, 어,
점수 육십 대 삼십구.
네.
분은 배재대학교 감독님 같은데,
이십일 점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영.
이영승 세 번째 프레임.
어, 또
오, 이번에도 조금은 약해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너무 좀 바깥쪽으로 밀렸어요.
이 프레임과 마찬가지로, 어, 거의 회전이 제대로 먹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릴리즈, 스팟, 그다음 방향, 위치, 앵글 이런 게 이제 다 안 맞은 거거든요. 지금 요즘 앞서 투구했던 손연희 선수의 투구죠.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어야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라인을 이제 비교해서 이제 뭐 보여줬는데요.
이영승 선수.
핀 일곱 개를 쓰러뜨린 이영승.
<clears throat>
네.
어, 스페어 처리를 이번에도 하지
오호,
네.
못했습니다.
지금도 릴리즈가 좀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연이어 두 프레임
예.
네, 회전 방향, 또 손목 각도도 그렇고.
스피어 처리를 못하네요.
손연희 선수라는 name에 또 기가 눌리는 걸까요?
심리적으로 압박이 되어 있어서 그런가요?
지금 이 번 프레임, 삼 번 프레임 모두 다 구 점씩을 기록하게 되는 이영승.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손연희는 더 점수차를 벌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유가 좀 많이 생기죠.
손연희 선수 뭐 볼링계의 알파고다 뭐 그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정확하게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치는 볼러입니다.
손연희의 세 번째 프레임.
네.
이번에도 좋아요.
네,
삼 연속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초반 승기를 확실히 잡고 가네요.
기세가 대단합니다.
상대방의
네.
네.
실수를 놓치지 않고 본인만의
점수차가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갑니다.
사십이 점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손연희 선수를 상대로 박빙의 승부를 펼치려면은 이 이영승 선수가 이제 실투가 없, 없어야 되는데 지금 두 번의 실투가 있었거든요.
예.
네.
이제 프로볼링이었으면 터킨 거잖아요.
네, 그렇죠. 터키죠.
다음 이영승의 네 번째 프레임.
네.
이영승 선수 좀 얼굴이 어둡습니다.
우선 스트라이크로 좀
스스로 분위기 up을
네.
분위기를 바꿔놔야 할 것 같습니다.
시키고 화이팅을 하기 위해서 네,
본인의 실력만, 네, 본인의 기술만 발휘만 해도, 네, 충분히 대결할 만한, 네, 상황인데요. 네, 지금 괜찮아요.
네, 어허,
또 일삼으로, 예, 들어가긴 들어갔지만은
음,
이런 이런
칠 텐이 나와버렸네요.
가장 까다로운 스플릿 처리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핀만 확실하게 처리해야죠.
이, 삼, 사 번 프레임 모두 다 지금 쉽지 않은
칠 텐.
네네.
흐름으로 가고 있는 이영승.
어느 핀을 잡을까요?
보통 칠 번, 십 번 프레임도 스트라, 스피드 있게 치다 보면은 가끔 잡힐 경우가 있거든요.
십 번 핀을 잡습니다.
네, 확실하게 한 핀, 예, 처리했습니다.
점수 차이가 너무 크게 벌어질 상황이
이, 삼, 사 프레임 모두 다 지금 두
지금,
돼버렸어요.
점입니다.
네, 세 프레임 연속. 강대원 감독님도, 예, 착, 착붙하면 신경일 거예요.
이번에도 손연희가 스트라이크를 치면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는데요.
너무 많이 벌어지죠. 네.
조금 시간을 더 가지는데요.
손연희 네 번째 프레임.
네.
조금 셌죠. 네.
어, 손연희 선수.
이번에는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본, 지금 앞선 투구에 비해서는 지금 볼의 회전력이나 이런 방향 괜찮았거든요.
밀려 들어갔다고 할까요?
근데 이제 조금 오일존을 타다 보니까 약간 좀 얇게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힘도 조금 실리지 않은 듯한 투구가 나왔는데
네, 네, 네.
처리하기 어려운, 어, 스플릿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두 핀만 커버하는 것으로 해야 될 겁니다.
하지만 충분히 여유는 있습니다.
네.
어허, 한 핀만 처리가 되네요.
이번엔 스페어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 손연희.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스-, 스-, 스플릿을 예, 처음으로 예, 투구한 건 아닌데요.
그래도 마흔한 핀 차이로, 어,
좀 아쉽게 두 핀만 확실하게 처리했어야 되는데, 예, 좀 아쉽습니다.
많은 점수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첫 미스가 나왔습니다.
네.
터키 후에 미스.
하지만 여전히 사십 점 이상의 리드를 안고 있는 손연희.
네, 그렇죠. 여유가 있죠.
이영승 선수 생각이 많아지죠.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네.
이영승.
이영승 선수, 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네.
아, 이영승 선수는 지금 보니까
스탠스 변화가 있었나 모르겠네요. 조금 위로
네.
어, 공을 교체를 한 것
올라간 듯도 보여지고.
네, 그렇습니다.
같아요.
아, 강대현 감독님의 지시로 지금 공을 고-, 교체를 해가지고, 네, 성공을 했죠.
아, 볼 교체를 했나요?
그러니까 마찰력이 조금 더 강한, 강한 볼로 이제 교체를 했어요.
예, 그러면서 이번에 스트라이크 성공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이 선수들의 교, 볼 교체 타이밍이나 네, 스탠스 교체 타임, 라인 교체 타임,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옆에 딱 감독님들이 예,
네, 그렇죠. 그걸 체크하고 있는 거죠.
경기에 참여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네.
손연희. 손연희가 흔들립니다.
어허. 두 번 연속 스플릿이 나옵니다.
네. 이 선수 너무 앞서 나가고 있어서 그랬나요?
지난 프레임은 밀려서 포켓 존을 제대로 못 맞췄다 생각한 그런지 조금 안쪽 미스.
지금 두 번의 실투를 했는데요.
좀 땡겨졌죠, 헤드핀에.
지금 상당히 라인을 바꿨다고 할 정도로 지금, 예, 안쪽 미스를 했어요.
손연희가 이번에도 세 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음.
네.
두 핀만
네.
두 핀만 처리하면서 점수차가 이십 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처리하면서 구 점 기록하게 되는 손연희 선수의 다섯 번째 프레임. 아, 이제 점수차가 이십 점으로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이영승 선수가 보면은 이제 희망이 보이는 거죠. 네.
이영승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쳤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압박을
일단 골, 아, 이 공을 교체를 하면서
네.
받았을까요?
뭔가 분위기를 바꿔놓는 데는 이영승 선수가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 지금 레인 바뀐 상태에서 이 레인에서 성공을 한다면은 또 상승세를 또 탈 수도 있어요.
네. 오, 두꺼웠는데 행운의 핀액션 스트라이크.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까지 겹쳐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네, 상황입니다.
자, 연속 스트라이크 성공하는 이영승.
음.
감독 조언에 따라서 볼 교체의 효과가 분명히 있는 것
지금 뒤져 있지만 분위기를 완전히
네, 지금
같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초반에는 압도적으로 네, 손연희 선수 쪽으로 기울다가 지금은 이영승 쪽으로 좀 약, 약간 상세를 네, 기세가 이영승 쪽으로 약간 기운 상황이거든요.
네, 이제 손연희 선수가 심리적인 압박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두 번 연속
손연희 위기인데요.
또 이게 강한 선수네요.
스페어 처리를 못하는 상황으로 점수가 줄어들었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손연희 여섯 번째 프레임 지켜냈습니다.
네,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기회를 좀 주고 하니까 그것도 예, 달아나네요.
여자 선수들이라 그런지 투구 후에 좀 세리머니도 하고 좀 파이팅도 있게 해야 되는데 좀 너무 얌전하네요.
이기 강한 선수라는 이름이 네, 올릴 정도로 네, 가장 중요한 상황에서 또 스트라이크를 또 만들어냅니다.
네. <clears throat>
자, 다시 좀 흐름을 바꿔놓는 데 성공한 손연희.
네, 그렇습니다. 이영승 선수 네, 멈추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여전히 스무 핀을, 어, 차이를 유지하는데요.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이영승
네.
네, 그렇죠.
이번에도 들어가요. 삼 연속 스트라이크.
지금 이제 현재 스트라이크 개수가 똑같아졌어요.
이영승 선수가 개인전 예선 일 위를 했었고, 손연희 선수가, 어, 개인전 결승 토너먼트에서 최종 일 위를 또 했거든요.
네, 이영승 선수 네 개 기록하고 있고, 손연희 선수도 네 개 기록하고 있고. 다만 이제 오픈 프레임이 이영승 선수가 이제 한 프레임 더 많거든요.
네. 이 개인전에서 두 선수 간의 에, 마스터즈 지금 준결승 첫 번째 경기인데,
손연희와 어떻게 맞대응할까요?
좀 신중해졌죠?
이제 중반전 상황에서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손연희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또 만들어내느냐, 안쪽으로, 아, <clears throat> 의도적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저는
다시 들어가요, 스트라이크!
좀 주춤했다가 바로 옮겨나, 네, 살아나네요.
조금 안쪽 미스라고 봤는데,
이 연속 스트라이크로 다시 분위기 가져오는 손연희.
네.
네,
본인이 이제 뭘 잘못했는지 아는 거예요. 그걸 빨리 캐치를 하고 또 빨리 수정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대단한 선수입니다.
회전각이 적어도 하여간 포켓존에 집어넣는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세 프레임씩 남은 상황.
네, 이영승 선수 계속, 네, 지금도 괜찮아요.
네, 그렇죠.
일, 네.
상대방을 압박해 갑니다.
이야, 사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포베거죠.
좀 결정을 빨리 못한 게, 볼을 교체하는데 결정을 빨리 못한 게 아쉬울 정도로, 네, 지금 계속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참 이래서 감독이 필요하고
네,
네.
선생이 필요한 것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본인이 당황하게 되면 이런 결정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지금 이 공 교체 승부수가 확실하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뒤에서
먹혀들었습니다.
교체하자마자
선수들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여러 게임을 녹화 중계하다 보니까 이게 목이 자꾸 메이네요.
다시 손연희.
짧은 시간에 목을 많이 써서 그런지 물도 먹고 그러고 있는데,
여덟 번째 프레임. 손연희도 꽂았어요.
네, 역시 추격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삼 연속 스트라이크.
손연희 선수.
그러니까 임팩이 좋으니까 좀 빨리 꽂히거나 스트라이크 확률이 좀 높아요.
앵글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은데 포켓존에는 정확히 들어가면서
이십 점의 격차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두 프레임씩 남았습니다.
뭐 짝대기면 어떠냐, 스트라이크만 나오면 되지. 그렇죠.
아, 손연희 확실히 베테랑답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맞습니다.
이영승 선수 계속 스트라이크로 손연희 선수를 압박할지.
네, 끝까지 최선 다해야죠.
네.
이영승 선수
아,
이야, 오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연속 스트라이크. 이게 본인의 실력인데요.
초반에 그 포켓존 제대로 형성하지 못했던 것이 아쉽죠. 빨리 볼 교체를 했더라면.
지금 이제 파이브 bagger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저 회전력이 저렇게 살아가야 되거든요.
보통 선수 같으면 상대방이 파이브 bagger 치고 올라올 때 흔들릴 수 있을 텐데 손연희 선수는 여전히 평상심을 가지고 지금 계속 자기만의 리듬을 가지고 투구하고 있네요.
처음에는 이제 좀 빨리 릴스타임이 빠르고 놓치면서 회전력이나 이런 게 좀 약했었는데 거기 이제 볼을 교체하면서 타이밍도 맞고, 네, 라인도 정확하게 또 설정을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손연희
손연희.
구 프레임이 중요하죠.
실수 한 번이면 분위기 순식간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만-, 안심하지 못하죠, 손연희 선수. 네.
네, 역시
손연희 계속 이 상승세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네.
포켓존에 우겨 넣는다고 그럴까요?
손연희도 지금 네 번 연속 스트라이크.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이 손연희 선수를 투구하는 모습을 보면은 전체 여자 선수 중에 이제 그 어프로치 타이밍이 제일 빠르거든요. 네, 그러면서도 이 타이밍을 맞춘다는 게 거기서 이제 스피드나 이제 임팩이 더 강하게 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타이밍이 아주 좋은 선수예요.
자, 일단 이영승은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내고 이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마지막 투구입니다. 스트라이크를 만들고 기다려야 되는데, 아,
네.
아하! 십 번 프레임에서 한 핀이 쓰러지질
자, 이러면
네.
않습니다.
손연희 선수의 결승 진출이 확정됐다고 보여집니다.
이영승 선수 입장에서는 쫓아가도 쫓아가도 손연희 선수가 계속 달아나니까, 아, 네. 좀 힘이 빠졌나요?
예.
음.
아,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터지질 않게 됐습니다.
네.
오, 어, 네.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십구 점 기록하고요. 이렇게 되면 삼십삼 점의
네.
이백이십육 점으로 이영승 선수
격차.
마지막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으면은 이백사십칠 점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거든요.
마무리하고요.
그러면은 손연희 선수의 마지막, 예, 결과에 따라서 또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었는데, 예.
손연희 선수가, 어, 이영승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쳤다 하더라도 손연희 선수가 뭐 큰 스플릿이나 나오지 않을 상황이죠.
지금은 손연희 선수가 이제 큰 실수를 또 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계속, 어, 투구의 상황을 보면 어떻게든
스페어 처리만 해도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결승으로 갑니다.
뭐 이미, 에, 승패는 결정됐습니다만,
네, 좋죠.
손연희 십 번 프레임 깔끔합니다.
그렇죠. 다음 경기를 위해서도 이 스트라이크 포켓존 형성을 정확히 해가고
완벽하게 경기 마무리 짓는 손연희 결승으로 갑니다.
자, 오픈 프레임 두 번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스트라이크를 쳤어요.
있는 상황입니다.
여덟 번.
네.
네.
수줍은 소녀들 마냥 그냥 너무 얌전합니다.
개인전 일 라운드 퍼포먼스를 마지막 프레임까지 선보였던 손연희 먼저 결승 진출 티켓을 따냈습니다.
예. 좀 세리머니도 좀 하고 화이팅 보여주면 좋겠는데,
아, 확실히 베테랑의 품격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너무
네, 맞습니다.
이 프로 선수들하고는 또 다른
잘 보여줬어요.
초반에는 손연희 선수 다운 또 모습을 보여주다가 잠시 주춤하다가 또 그걸 이겨내고, 예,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예, 스트라이크를 마무리했습니다.
거라 쇼맨십에 있어서는 좀, 어, 아쉬운 모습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네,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이제 곧 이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 경기로 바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평택시청 선수들 간의 경기가 이어집니다.